네, 어, 청남대 들어가려면은 어, 청남대 매표소에서 차표를 끊고 어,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청남대 매표소에 왔습니다. 매표소 한번 시간하고 내용을 어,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버스 시간표하고 어, 안내 팜플렛도 있고요. 음, 일단 차는 첫 차가 아홉 시에 있다니까 아홉 시 차 타고 가보겠습니다. 성인이 오천 원, 입장료가 별도로 있고요. 차를 대기하겠습니다. 아홉 시면은 차를 많이 기다려야 되겠네요. 아홉 시면 차를 많이 기다려야 되겠네요.
그 당시 동영상 동영상 내 폰 안 가져도 되겠네.